어깨 관절에서 관절와를 둘러싸고 있는 연골인 관절순이 찢어져 어깨의 통증 및 기능장애, 어깨 관절의 불안정성을 야기하는 상태를 관절순 파열이라고 하며 어깨 뒤쪽 부분의 관절순이 파열되는 것을 후방 관절순 파열이라고 말합니다. 후방 관절순 파열의 가장 큰 원인은 외상보다는 반복적인 미세 손상으로 발생하는 경우가 많으며 주로 야구, 테니스, 배드민턴 등 오버헤드 운동을 많이 하거나 오버헤드 상태에서 업무를 하는 경우 잘 발생됩니다. 증상으로는 팔을 뒤로 젖히거나 회전 시 통증이 심해지며 어깨의 불안정감, 운동 범위가 제한될 수 있고 움직일 때 소리가 날 수 있습니다. 후방 관절순 파열 시 비수술적 치료를 먼저 시행하며 통증, 염증 치료 및 운동 치료를 합니다. 보존 치료에도 증상 호전이 없을 시 수술 치료를 하게 되는데 봉합하는 방법에 따라 쓰이는 봉합 나사의 종류에 따라 수술 결과의 차이가 매우 상이합니다. 후방 관절순 봉합술은 기술적으로 어렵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봉합사 풀림, 이완 또는 돌출로 인해 관절 안에서 충돌되어 연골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때문에 후방 관절순 파열로 인해 수술이 필요한 경우라면 관절순 파열의 치료 경험이 많은 의료진에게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